그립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우리 그 2부 투어 지금 드림 투어를 뛰는 그 김수환 프로와 함께 그 그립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. 클럽을 갖다 조금 더 볼을 정타에 가깝게 치려면 이 그립에 대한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필요한데요. 이 부분을 가지고서 제가 오류되는 것들이랑 그 오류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것들을 김수환 프로를 통해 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수환 프로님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원래 그립 잡던 대로 한번 잡아보시죠. 네, 잡은 상태로 클럽을 이렇게 들었죠. 이게 왜 클럽의 속도가 이렇게 붙게 되면은 몸에서 클럽이 자꾸 멀어지는 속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김수환 프로가 지금 원래 그립 잡은 대로 잡은 상태로 한번 제가 뒤로 당겨 볼게요. 자, 당겼을 때, 자, 이리로 와보시면 당겼을 때 클럽 그대로 한번 놔보시죠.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타겟 대비 헤드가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그 왼쪽으로 닫힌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여기다 티를 갖다 놨을 때 만약에 그립이 이렇게 닫힌다고 하는 거는 사실 임팩트 때 나오는 현상들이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런 도구를 친다고 하면은 백스윙 때 이렇게 칠 수 있을까요? 그렇게 할 수가 없죠. 뒤로 열어서 이렇게 보상 동작으로 볼을 치겠죠. 문제점이 계속 발생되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그립의 모양을 잡기보다는 클럽의 디자인을 조금 더 밸런스를 이해하는 그립들에 대한 드릴을 좀 알려드릴 건데, 일로 와서 한번 해보시죠. 클럽을 먼저 이렇게 뒤집어 놓고요. 그리고 클럽을 본 상태로 시계 방향으로 한 몇 바퀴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. 돌려보다가 이 클럽을 쥐었다 놨다 했을 때 이 클럽이 갖고 있는 그 밸런스가 고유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망치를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망치를 우리가 손으로 놓고 이렇게 잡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망치 균형이라는 건 내가 잡은 상태로 벌써 이 균형점을 아는 거죠. 그래서 클럽들 지금 보게 되면은 클럽을 쥐었다 놨다 하게 되면은 이게 바르게 지금 그립이 이렇게 파스된다는 그 밸런스를 내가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김선 프로도 한번 이렇게 잡아놓고 한 시계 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왔다가 한번 두 바퀴만 한번 돌려볼게요. 그렇죠? 그 상태에서 그 클럽이 중심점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멈춰볼게요. 네, 됐나요? 그렇죠? 됐나요? 이쪽으로 와서 한번 제가 한번 당겨볼게요. 자, 뒤로 한번 기대볼게요. 많이 기대볼게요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클럽을 놓게 되면은 헤드가 당겨도 사실 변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클럽을 공중에 들고 왔다 갔다 조금 움직여 보시죠. 어깨를 좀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. 그렇죠. 그러면 이제 클럽이 지금 움직일 때 클럽이 토크가 열렸다 닫혔다 오는 움직임에서 클럽 헤드는 되게 안정화되는 그런 클럽 움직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는 오히려 클럽을 놓고 손의 모양을 잡기보다는 이 클럽을 먼저 밸런스를 느껴서 중립 그립을 잡은 상태로 내가 놔뒀을 때 그 내가 고유에 갖고 있는 그 팔의 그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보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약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사람마다 사실은 돌아가는 그립이나 이게 팔뚝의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보여지는 모션은 조금 더 다르죠. 뭐 조던 스피스도 되게 약하게 보이는 그립이지만 실제로는 그 클럽을 느꼈을 때 본인이 갖고 있던 최대의 볼 스트라이킹을 칠 수 있는 그 손의 그 손 동작의 모양들인 거죠. 그래서 이게 클럽 잡을 때 왜 그 프로들 보면은 반드시 클럽을 들어서 waggle이라는 걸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랬을 때 내 클럽을 쥐었다가 waggle을 하면서 그립의 밸런스를 느끼는 게 프로들의 그 루틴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더 이용해 보시면 스퀘어 그립으로 시작을 할 수 있으면서 볼 스트라이킹도 굉장히 좋아지실 겁니다.